Other가 기본적으로 이거 말고 다른 거니까 보통은 기준이 되는 하나가 있어. One이 있어, one. 이제 그 나머지가 몇 개가 있느냐인데 만약에 나머지가 하나만 있으면은 다른 거긴 다른 거지. Other인데 우리가 the라는 아이를 뭔가 대상이 구체적이고 특정하면은 specific 하면 the를 붙인다 그랬잖아. 이거 다른 거가 지금 여기에 얘밖에 없지.
음.
명확하지. 그래서 둘 중에 하나가 one이면 나머지 하나는 the other가 될 거야. 다른 거가 세 개가 있을 수도 있잖아. 그러면 세 개니까 others가 되겠지. 그리고 역시 나머지 전체 구체적인 거, 나머지 전부를 얘기할 때는 the가 자연스러워, 의미상. One 하나가 있고 나머지 두 개가 더 있는데 얘만 가리킬 수도 있잖아.
음.
아까는 나머지 전부를 우리가 지칭했지만 이렇게 하면 역시 딴 거니까 other 이게. 근데 얘는 여러 개, 그 나머지 other인 것, other인 것, 그 중에 하나인 거지. 그래서 another. 얘는 아예 그래서 이렇게 한 단어가 된 경우지. Another. 하나는 뭐고 다른 하나는 뭐고 나머지 하나는 이렇게 얘기하겠지. 우리말로는. 음. 이때 나머지 하나 other other 맞는데 이제 얘밖에 없지. 그러면은 the other라고 붙이겠지. 나머지 두 개, 남아있는 거 두 개, 얘네밖에 없어. 두 개니까 others라고 하겠지. 어, the others 맞아. 영화 있지 않아? 되게 예전 영화인데 유령 나오는 거 The Others. 그게 한국어로 The Others 이렇게 써 있었을 걸, 포스터에. 내가 알기로 그게 그 집에 유령이 살아. 그래서 <laughs> 주인공인지 하여튼 그 사람 말고 이 집에 others가 있는 거야. The others가 있는 거야. 유령들이 약간. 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좀 전에 앨리스로 다시 넘어가게 되면은 아까 여기 장면에 문이 엄청 많잖아. All the doors 다 열어봤는데 안 열리고 요 조그만 문은 열리는데 앨리스가 들어갈 수 없고 이제 이런 상황인 거잖아. 그럼 앨리스는 자기가 통과할 수 있는 문 열쇠를 찾아야 되잖아. 이 조그만 문은 어차피 못 들어가니까, 열쇠가 있어도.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표현한 거야. 그 나머지 문들, 이거 전체 중에서 열쇠가 있는 이 조그만 문 말고 지금 안 열리는 이 나머지 문들 중에 어 하나 하나의 문, 하나의 여기서 one door인 건데 이제 door 반복되니까 쓴 거지. 그 나머지 문 중에 하나의 열쇠를 내가 찾아야겠다. 그래야 열고 들어갈 수 있으니까.